자, 세워치기 역회전은 조금 가미해서.
당구해커 땡큐 방송의 대표 보기만 한데도 에버가 올라.
자, 오늘 이벤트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갑니다, 여러분들. 자, 오 점 차 이하, 오 점 차로 쫓아가야 후구가 있는 거예요. Good. 자, 자, 빵추레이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빵추레이션. 빵꾸가 나와서 congratulation. 합성어입니다. 빵꾸, congratulation, 합성어, 빵추레이션. 두껍게만 맞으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 좋아요. 우리 방송에 있는 팬들은 위트가 있으시다. 어, 아는 것도 많으시다. 그렇게 말하니까 바로 귀에 쏙 들어오네요. 자, 이거 쫑 보이죠, 여러분들?
쫑을 어떻게 뺄지? 앞으로 빼면 길어지나요? 좌, 이 공은 좋았다. 야, 이 공이 길어지네. 터치감이 좋았다. 원쿠션까지. 원쿠션까지 터치감이 좋았다. 자, 그리고 나서 브릿지를 길게 잡았다. 뭐다? 직접 친다. 여러분들. 이 브릿지 거리만 봐도 길게 친다는 걸 알죠? 이렇게 친다. 직접. 직접 친다. 이거 뒤돌! 뒤돌. 요렇게 칠 수도 있죠. 이렇게 쳐야죠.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막 공 맞아버립니다. 그냥 바로 이쪽으로 뒷방으로 파이브 쿠션으로. 자, 자 뒷공이 보이면 여러분들 바로 이거고, 여러분들 뒷공이 안 보이면 앞공으로, 아, 빵꾸네요. 아, 아닌데 이거는 이건 아니지. 자, 뒷공이 안 보이면 앞에 공 가는 거고요. 여러분들 뒷공이 보이면 바로 갑니다. 바로 가요. 아, 뒷공이 보이나 보네요. 자, 이 공 여기로 와. 여기서 오기 전에 제 공이 지나가야 돼요. 후딱. 아, 두꺼기 나왔네. 두꺼기 나왔네요. 어. 자, 이 공 여러분들, 자, 이거 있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거 있어요. 이거. 그러나 이 공을 안 칠 거고 아마 이걸 칠 겁니다. 이거를. 이거를. 이게, 이거는 이렇게 빼고 여러분들. 이 사이로, 이 사이로 왔다리 갔다리 하게 하고. 어? 이것도 가능해요, 여러분들. 똑같았어요. 이거나 이거 두 개 다 보였어요, 이거는. 좋습니다. 자, 이 공은 여러분들 뭐 여지 없죠? 이거 안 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혼나겠습니다. 이거 안 치면. 이 공은 이렇게 보내놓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보내야 돼, 여러분들. 아, 철게 보내는 상관없고. 자, 근데, 어? 어? 이 공 여러분들, 뭐 칠까요, 과연? 뭐 칠까요, 이거? 플러스 치나요? 맥시멈으로? 이거 아니면, 접색이 아니면, 없는데. 그 두 개밖에 없는데요. 자, 플러스 투 갑니다. Good! 자, 아, 이거 안 가나요? 제각 돌리기 가야죠, 여러분들. 제각. 제각 돌리기 가는데 일 적구 어디? 여기. 일 적구 여기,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일 적구가 여기. 일 적구가 여기에요, 여러분들. 자, 일 적구 확실히 왔고요. 이 정도면. 자, 일 적구 이 정도면 확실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삼 단 갑니다.
아, Good. 비지가 네 명입니다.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놈이 그놈 같고 저놈이 저놈 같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전부 생김새는 완전 틀리다. 완전히 틀리니까 여러분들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면 잃어버릴 수가 없어요. 예. 한 명은 여성, 한 명은 가면, 한 명 잘생긴 놈, 한 명 못생긴 놈, 이렇게 외워두시면 죽을 때까지도 안 잃어버려요. 아시겠죠? 네 명 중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한 명 여자, 가면, 잘생긴 놈, 못생긴 놈, 음, 이렇게 있어요. 자, 자, 옆돌리기 갑니다. 옆돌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요. 좋아요. 자, 다시, 자, 더블, 더블 레일, 여러분들. 더블 레일. 더블 레일이에요. 포지션 플레이입니다. 포지션 공입니다. 포지션. 근데 이렇게 맞으면 생각보다 포지션 아니야. 여기서 밀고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밀고 들어갔으면 완벽한 포지션이었다. 자, 야, 이게 뒤돌이나, 뒤돌치나요? 뒤돌치나요? 와, 지렸다. 방금 거는 쫑 빼면서. 자, 자, 이렇게 뒤돌 갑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는 일적구를 어떻게 빼는지 잘 보셔야 돼요. 자, 뒤돌 갑니다. 뒤돌. 자, 뒤돌 나옵니다. 뒤돌. 여러분들 뒤돌. 두께는 아마 쓸 겁니다. 두껍게. 두껍게 쓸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생각보다 두껍게 쓸 거예요. 이렇게 지나가고 제공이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겁니다. 그래야 맞았을 때 굉장히 피피피가 나온다. 걸리있어라고 외칠 수 있죠. 하나 한번 가죠. 걸리있어.
미스터 두께씨, 내가 얘기했냐 안 했냐? 내가 얘기했냐 안 했냐? 아이 참, 내가 얘기했냐 안 했냐? 직권법 아니라니까. 이제는 싸납게 친다고 했냐 안 했냐?
안녕하십니까?
안진마 안진마라니까. 모두같이 외쳐주세요. 걸리어. 오늘 뭐 하나 걸리기만 해봐.
제대로 걸렸어요, 지금. 여러분들.
거도가 두 달도 오늘만은 내가 이벤트 후구도 더 이상은 내가 이기는 사람을
제대로 걸렸어. 제대로 걸렸어요, 지금.
좀 쉬어.
보내려고 그래어디.
어. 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거 여기까지만 말하고, 자, 당달한테 잘 넘기겠습니다. 이렇게 가고.
난 또 네가 예능할 줄 알고 그랬는데 공 설명하는 거면 내가 했지.
오늘, 아, 그치. 공설명하려고 했죠, 오늘은.
그랬으면 내가 했지.
음. 자.
자, 오늘 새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 거 보니까 어, 새로 계신 분 오늘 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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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이 안 나와 이렇게 얍! 그 오늘 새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누구게요? 화면상에 못생긴 제가 누구게요, 여러분? 원빈이라고? 아, 제대로 알고 있구나. 제대로 알고 있어. 음, 좋구먼. 자, 아주 얇은 두께. 야, 회전을 좀 빼고 도톰하게 쳐서 일 접고 여기다 포지션을 하려고 하나, 아니면 하죠. 그렇게. 조금 얇나? 그, 좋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음, 포지션 하기가 좀 어려웠죠. 한동안 유튜브에 오천 명씩 봤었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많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왜, 왜 많이 없냐? 아, 날이 좋아서 다들 요즘 여행을 다닌다. 겨울이 돼야 집에 조금 틀어박혀가지고 당구를 좀 많이 볼 텐데. 자, 아주 얇은 두께. 아주 얇은 두께. 일적구가 튀어나오면서 치나? 그렇지, 튀어나오면서. 그러면서 내공 돌리고 이쪽으로 어떻게 맞아도 포지션이 가능하고. 개꿀.
요렇게 조절하면 되죠. 자, 세워치기. 역회전은 조금 가미해서 상대방이 매너 안 좋으면 화 많이 냅니다. 자, 끌어치기. 요렇게 끌어치면서 원, 투, 쓰리. 지금처럼. 보셨죠, 여러분? 예. 요걸 끌어칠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어, 끌어칠 때는 큐를 부드럽고 세지 않게끔 길게 쭉 넣어주면 자동으로 끌립니다, 여러분. 당점만 밑에 주시고 부드럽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지금 이 공은요, 키스를 요 사이로 빼려고 할 것 같아요. 포켓볼 실력을 한번 보죠. 아예 안 가게 치는구나. 어, 아예 안 가게 뺐습니다. 아예 안 가게. 브라보. 좋습니다. 자, 아주 접전 경기죠, 여러분. 자, 쪼단! 쑥! 옆으로 벌어지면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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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느지막이 눈을 뜨고 일어나 구장으로 향하고
해커는 큐가 고리나 큐입니다. 저도 고리나 큐고.
아나니머스 가면을 착용한 후 그댈 맞이하네.
아, 아우라 튤립 스트리트라고? 음, 그렇구만. 들어본 것 같구만.
시카키리우스 제킬라우바 바리오스
원래 떼죠? 예, 조아님. 원래 공이 저렇게 그 저기 frozen이라 그러죠.
또 옆돌리기
Frozen 전문용어로. 떡이 되면 공이 붙으면 원래 배치를 합니다. 원래 배치.
당구해커 땡큐 방송의 대표 보기만 한데도 에버가 올라. 동네 고수님들 하나 둘 모여 실력 겨루는 곳 당구해커 땡큐 방송의 대표 하얀 펜만 봐도 치수가 느네. 심심하면 십 점 때리고 에버 삼 점 우승 난 당구해커.
여러분, 리액션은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건지 아십니까, 여러분? 보는 사람이 아주 부끄러워야 돼. 예. 보는 사람이 부끄러워야만 내가 안 부끄럽거든. 그래야 아 분명히 잘 때 그러는 거지. 잘 때 느낌이 잘 때 느낌이 아 아까 그 새끼 그거 아 분명히 리액션은 분명히 재수 없었는데 재수가 없었는데 자려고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야. 아 근데 그거 재수는 없었는데 잔망스럽긴 한데 야 그거 약간 생각납니다, 여러분. 생각나요. 예. 여기.
뻔했어. 자, 뒤돌려치기. 이 공은 여러분 어떻게 쳐야 되죠? 아주 얇은 두께를 쳐야 돼. 얇은 두께. 그리고 큐를 부드럽게 넣어야 됩니다. 너무 빠른 속도로 넣으면 안 돼요. 그래야 공이 끌, 끌려요. 그렇죠. 느리게. 여기서 살짝 제껴지는 거 보셨죠? 음. 야, 여러분 나머지 이 점이에요. 여러분 웃고 떠들 시, 시간이 없어요 지금. 야, 큰일 났어요 지금. 우리 해 대표가 또, 아, 내가 또 복사로 나가야 되나 또. 야, 이거 얇은 두께로 임팩트를 줄 것 같지? 임팩트, 그렇지. 어, 이거 어색한데. 어색한데. 퉁. 어, 맞네. 야. 아하, 후구 못 치겠네. 오늘 해커가 여러분, 죄송하지만 비제이를 오늘 네 시간 동안, 물론 쪼갱이 도와줬지만 많이 봐가지고 팔이 많이 잠겼어요. 몸이 아직 안 풀려있기 때문에, 예, 몸이 안 풀려있어 솔직히. 오늘 이렇게 음, 어, 아, 어, 음, 자, 그런 느낌.
그,
아, 뭐라, 근데 제가 정말
아,
진짜 진짜.